이제 좀 바람이 춥습니다. 이거 보고 있다가 세월 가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저 멀리 섬들도 있고. 이거 좀 보세요. <laughs> 뭐 돌들이 이렇게 생겨 먹었어. 세상에. 야, 이거 옛날에 여기까지 파도가 쳤다는 소리 아니겠어요? 그쵸? 뭐.
여기는 지도 좌표에도 없던 데예요. 지나가다가 눈이 보배라고. 어우, 저 파도 오는 거 보세요. 저 앞에 저 바위가 하나 있어가지고 저놈이 온몸으로 지금 막 파도를 막고 있습니다. 예. 아주 이거 보세요. 우와, 뭐 그냥 쳤다 하면 대박이야. 쳤다 하면. 저 물 떨어지는 거 보세요. 우와. 또 오네. 막 이거 갈 수가 없어. 가야 되는데 이 파도 오는 거 보세요. 이야. 나 또 이렇게 코앞에서 큰 파도 치는 건 또 처음 경험합니다. 싸돌아다녀도. 세상에. 온 사방 난리 났어, 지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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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. 자, 이제 스릴 그만 느끼고, 아유, 자칫하면 뭐, 여기서 큰일 보고 가게 생겼어. 아유, 이게 뭐 그냥 오장이 그냥 덜덜덜 떨려가지고, 아, 시원한 바다 한번 보고, 자, 이제 해도 뉘역뉘역 지고 있습니다. 출발합시다. 아이고, 이거 정말 카메라 끄기 싫네. 근데 말이죠, 이게 여기서 그 바닷물 스프레이가 있어가지고 카메라 렌즈에 다 달라붙어가지고, 아이고, 깨끗한 사진이 나올려나 몰라. 정말 멋있다. 카메라 끄기가 싫네. 아, 이게 이 뭡니까, 이게 이 FOV가 광각이 돼가지고, 이게 뭐냐, 이 시각이 좀 광각이 돼가지고 실제 눈으로 보는 거하고, 이야, 이 파도의 이 뭡니까, 그 크기랑, 이거 보세요. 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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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또 오네, 또 와. 이건 언제 카메라 꺼? 우와. 야, 아이고야. 정말 멋있습니다. 아이씨, 갈 수가 없네, 이거. 이거 막 난리가 났어. 아이고, 물 봐라, 씨. 아이고, 소금물이가. 아이고. 이게 지금, 와, 오늘 때 잘 만났다. 이 지금 밀물때인가 봐요.
오늘 해는 다 져가는데 여기 해변에 동굴이 하나 있어요. 아주 위험한데 나 그냥 가는 줄 알았더니 또 길을 잘 만들어 놔서 조심조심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해변 밑으로 가면은 굴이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해가 더 지기 전에 이게 마지막, 우와, 이 view를 좀 보세요. 바로 절벽 옆에 이렇게, 와, 절벽 밑에까지 또 이렇게 내려와 보기는 my goodness. 이야, 이거 보세요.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? 이게 바다, 일로 내려가는 것 같죠? 아, 멋있네. 아, 이 또 절벽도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올 기회가 있을 줄은 세상에. 조심조심해서. 야, 저쪽엔 정말 엄청나게 때리는구나. 지금 저는 절벽 밑으로 굴이 있다고, 여기네. 여기입니다. 이게 옛날에 파도가, 우와, 야, 좀 멀리서 찍어서 뒤로 후퇴를 좀 해야 되겠는데. 어떻습니까? 그리고 이 바위들을 좀 보세요. 얼마나 이게 깎아놨는지 막 그렇게 그냥 미로같이 생겼어. 참, 세월이라는 게. 이거 보세요. 이 사이사이로 바닷물이 저렇게 치고 저쪽에도 저거 보세요. 우와, 얼마나 절벽 이거 봐. 거의 절벽 그냥 막 꼭대기까지 올라갈 정도로. 어이구, 여기도 막 그냥 대단합니다. 나 이러다가 오늘 집에 언제 가? 해 다 떨어지고. 그죠? 여기 이제 이건 막 바로 파도가 절벽을 때려버리네. 이야, 한번 보고 갑시다. 와. 자, 이제 정말 그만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날이 완전히 컴컴해져 가지고. 아, 정말 절벽 멋있네요. 자, 그럼 또 조심조심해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이거 뭐 돌들이 미끄러워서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. 어라, 차차차차차차차차. 아하. 저기 또 왔으니까 아주 깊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? 기왕, 어이구야, 멍멍, 어이구야, 어이구, 이거 뭐 완전히 상당히 깊이까지. 아, 이거 보세요. 황혼이 지는 바닷가에서 너무 좋습니다. 오늘은 포르투갈에 와서 제일 바쁜 날이었습니다. <laughs> 이거저거 구경하러 다니느라고 새벽부터. 자, 그러면 이제 사진이 안 찍힐 것 같으니까 마무리하고 가야 되겠습니다. 아, 이거 바람이 날아갈 지경입니다. 아, 진짜 바람 세네 여기는. 저기 보세요, 아름다운 섬들. 아, 제 뒤쪽에는 신트라라고 하는, 포르투갈에 아주 정말 볼만한 곳이 많이 있는데, 너무 사람이 좁고 비좁아요. 아우. 아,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유럽의 거의 끝단입니다. 서쪽으로. 요 지점은 아닌데, 야, 어떻습니까? 이 아는 사람들만 여기 하이킹으로 와요. 저도 저 한번 밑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뭐 바람이 세가지고 날아갈 것 같네. 정말, 어우, 비까지 와가지고 말이죠. 아, 이 정말 장관입니다. 이걸 숨겨놓고 저 혼자 본다는 거는 좀 양심에 꺼리낄 정도로, 아, 이거를 뭐 현장에 와서 보셨으면 너무나 좋을 텐데 아깝기 그지없습니다. 내리던 이제 먹구름은 절벽에서 버텼죠. 비 맞고. 아, 이제 저기 멀리 푸른 하늘이 좀 보이기 시작을 해서 비가 약간 걷히고 있습니다. 이 촛대바위의 위용을 보세요. 야, 제가 오면서 여행을 하면서 남아메리카의 해안은 좀 멋다가리가 없어요. 밋밋하고. 아, 그래서 여태까지는 그 미국에 있는 그 오레곤의 해안이 제일인 줄 알았더니, 아, 이거는 저 스페인 북단 있죠. 이베리아 반도 북쪽 서쪽에 있는, 북서쪽에 제 끝단에 있는 라쿠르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요 리스본 바로 여기 옆에가 리스본인데, 이 해안의 뭐라 그럴까요? 절경들은 정말 한두 곳이 아니라 매일같이 이런 것만 보여드릴 수는 없고, 뭐 섞어서 보내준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놓친 게 참 많아요. 근데 여기는 정말 아무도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오기도 힘들고, 아, 그렇습니다. 예, 여기가 나름대로 또 신트라를 또 놓치고 와가지고 속이 상했는데, 여기서 시원한 바닷바람과 비도 맞고 또 이런 이제 극한의 또 뭐라 그럴까요? 열악한 체험들이 나중에 이제 큰 추억으로 남아요. 아, 이곳은 유럽 대륙의 가장 서쪽입니다. 유럽 대륙의 좌표상 가장 서쪽에 있는 촛대바위다. 아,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어딜까 궁금하시고, 신트라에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. 신트라에서 한 20km 정도 해안 쪽으로 오면은 있는 곳입니다. 야, 이거 너무 멋있죠? 한번 자동차 혹한 여행하시는 분 있으면은 이 미지의 비밀의 장소를 한번 탐험을 해보시면은 기쁨이 더욱 클 겁니다. 자, 저는 이제 비가 그치니까 가야 될 것 같네요. 아, 이런 참나. 여기는 케이프 로카. 아, 말하자면은 roca는 락이란 뜻입니다. 바위. 저기 십자가 있는 저곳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유럽의 최서쪽 끝단입니다. 아, 바로 옆에 아까 우리가 들렸던 기암절벽 촛대바위가 있는 데고요. 여기는 또 오래간만에 아마 유럽 와서 처음 중국 관광객들이 샬라샬라 하는 걸 들었습니다. 이야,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? 또 내가 내려오니까 또 옹기종기 내려오는 거 보세요. 되게 이럴 때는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더 자극을 받지. 내가 다 알아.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은 그야말로 진짜 제가 서 있는 데가 아니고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요. 저기 저 촛대바위 있죠. 저 바위. 저 녀석이 좌표상 가장 유럽의 서쪽 지점입니다. 저거는 이제 촛대바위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는 더 갈 수가 없을 것 같고, 저거를 보기 위해서 왔고, 이 앞에 있는 그 촛대바위 조그만 거 있죠. 거기 밑에는 동굴이 두 개가 밑으로 파져 있어요. 화살촉까지 생겼는데 그 아래에 두 개의 동굴이 뚫어져 있습니다. 바닷물이 뚫고 놓은 거죠. 야, 비가 가니까 이렇게 view가 좋습니다. 시원하고. 사람들 저쪽 절벽 위에서 내려올까 말까 지금 한참 지금 망설이고 있습니다. 제가 꼭 선발대로 내려온 기분인데 여기 위험해요. 깝치면은 골로 갑니다.
자, 조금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고, 저기 또 저 밑에 보니까 그 밑에가 저 폭포가 있거든요. 거기 또 젊은 아가들 또 셋이 있네. 저 밑에까지 또 내려가는 친구들이 있네. 그 밑에는 절벽이고 폭포입니다. 그래서 저 산등성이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글쎄 거기는 뭐 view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간에 오늘의 목표 지점, 유럽의 가장 끝단 바로 저기입니다. 갈 수는 없지만, 이야, 시원합니다. 저기 또 절벽 관망대 위에서는 저기가 이제 주차장이고 공식적으로 올 수 있는 끝지점이죠. 아이고, 이거 뭐 촛대바위 앞에 다 왔는데 솔직히 지금 절벽 가장자리에 앉아서 이 바위를 한번 가장 가까이 가보려고 지금 절벽 끝에 와 있는데 오금이 저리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왜 이렇게 휴가 말이 없노? 아, 사진 한 장 찍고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. 야, 어쨌든 간에 오늘 유럽의 제일 끝단에 왔습니다. 저는 북미 대륙의 제일 끝단이라고 하는 푸르드베이를 지나가 가지고 북극의 바다 제일 꼭대기까지 한번 가봤어요. 우수아이아에는 사실 우수아이아보다 조금 더 내려가면 그 공원이 있는데 거기가 사실 제일 남미의 끝단이라고 볼 수 있죠. 뭐 우수아이아 정도 되면은 99.99% 다 오긴 했습니다만 오늘은 유럽의 서쪽 끝단에 왔습니다. 아, 바로 여기에, 바로 여기, 바로 요 바위 녀석이 좌표상 제일 끝단에 왔습니다. 여기 뭐 바다 건너서 저기까지 날아갈 수는 없고, 여기 지금 요 가장자리 아닙니까? 요 모서리, 요거 여기가 절벽 끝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거기까지 못 가겠어. 아니 막 그냥 이상해. 막 생리현상이 일어나고 안 좋아. 그래서 여기 절벽 아니에요. 절벽. 요 밑에 절벽. 여기가 바위 끝단이에요. 여기가. 그래가지고 요 지금 바위에다가 다리를 이렇게 걸치고, 아이고, 저 밑에는 뭐 완전 낭떠러지기지. 낭떠러지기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뭐 개박살에 뼈박살나게 생겼어. 떨어지면. 자, 등골이 오싹오싹하고 해서 이제 저는 이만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아유, 사진이나 찍어야지. 영상 카메라 들고서 깜짝대다가 큰 사고나.
멋져 보여요. 가까이 보면 볼수록 더 멋있네. 웅장하고. 정상 위에 올라있고 저기 있는 저 꼬맹이들하고 아저씨들은 또 뭐 저 산을 타고 지금 올라갈 모양인가 본데. 저기 저 구멍 뚫린 촛대바위 보이나 모르겠습니다. 영상에 보이나 모르겠는데 한번 확대를 해볼까? 야, 거기 뭐 물이 많이 들락날락거려요. 저쪽 거는 안 보이는데 이쪽에는 이제 햇빛이 비쳐서 좀 보이네. 쉣. 어휴, 도망가자. 개떼가 좋네, 개떼가 좋네. 그래도 또 괜찮은 게 오네. 온다, 온다, 온다. 이 정도는 돼야지, 이 정도는 돼야지. 이게 또 물벼락 맞는 거 아니야 또? 이거 바로 우와. 야, 역시 가끔가다 한 번씩 옵니다.